좀 기도를 같이 부탁드리면서 제가 말씀을 선포하는데요. 어, 지금 필리핀이 인터넷이 자꾸 오락가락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만큼 끊기지 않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좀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오랜만에 얼굴을 뵀습니다. 이번 달, 오월 달 동안 어, 이쪽 사역이나 바쁘게 가지고 어, 어제가 돼서 여러분들과 또 함께 이렇게 만날 수 있게 돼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 저는 이제 여러분들과 마가복음을 마치고 또 베드로 전후서를 마치고 이번에 세 번째 우리 책으로 여호수아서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어, 저는 여호수아서를 참 많이 봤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필리핀에 오는 훈련팀들이 그 저희가 훈련을 할 때 보는 책이 여호수아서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서를 되게 많이 보고 함께 나누는데요. 자, 오늘은 좀 더 좀 여러분들과 좀 풍성하게 나누고자 하는 마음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저희가 여호수아서를 나눌 때 선교는 순종이다라는 제목으로 여호수아서 일 장을 나누는데 저는 오늘은 좀 다른 제목과 갖고 여러분들과 좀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도 여호수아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위로받은 여호수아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데 왜 유-, 위로를 받는 여호수아, 여호수아가 한번 보면요. 여러분 알다시피, 음, 여호수아서 일 장은 모세가 이제 마무리가 되고 새로운 리더인, 어, 여호수아서가 시작이 됩니다. 여호수아서로 이제 시작이 되는데 그 리더의 자리에 앉은 여호수아가 얼마나 힘들었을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해봤어요. 그 자리가 쉬운 자리도 아니고 또 그 자리가, 어, 누구에게나 또 되는 자리도 아니고, 음, 그러다 보니까 이 여호수아는 그 자리가 되게 어려웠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자리, 리더라는 어떠한, 어, 또 어떠한 그 성, 어떻게 표현이 돼야 되는 것들을 여러분들 나누고자. 음. 리더는 나, 어, 정리를 하게 돼 있어요. 사람을 이끌 목표를 향해 나아가게 하며 그 과정에서 방향을 제시하고 영향력을 주는 사람이다라고 표현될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우리 모두가 또 리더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삶에 있어서 특별히 기독교인의 리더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게 하고 그 과정을 또 제시해주고 또 우리의 삶에 영향을 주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인데, 근데 우리는 하나님과 관계를 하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이 땅에서 리더들의 모습을 한번 좀 체크해 보기를 좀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러면 리더의 역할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 바로 비전 제시를 할 수 있죠. 어, 어디로 가야 할지 또 왜 가야 하는지를 제시해야 됩니다. 우리 선교사로서 또 여기서 살아가는 또 목회자님들도 많이 계신데, 우리가 이렇게 교회 사역을 할 때도 또 선교 사역을 할 때도 어, 교회다는 어디로 가야 방향, 교회 방향성, 그리고 왜 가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제시를 해줘야 되는 역할이 있을 거고, 또 동기부여가 필요하죠. 팀원들의 열정과 의지를 가지고 일할 수 있도록 자극을 시켜줘. 왜냐하면 혼자 갈 수 없거든요. 우리는 팀으로 함께 움직여야 되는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해결나가게 어, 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의사결정을 하는데 또 책임을 져야 되는 것. 중요한 순간에 방향을 정하고 또 책임을 져야 되는 것들이 리더 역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소통이 있습니다. 팀원들과 열린 대화를 하면서 문제를 해 나가요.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이야기를 하면서 어, 문제거리를 어, 해 나가는 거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모범이 되는 행동. 말보다는 먼저 행동을 보여주는 것이 어쩌면 이 지금 시대의 리더의 역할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이 리더의 역할인데, 리더의 그 삶인데, 리더라고도 하지만 이 리더의 모습과 좀 어떠한 사람, 어떤 뭐냐면, 리더라는 사람, 리더의 매니저, 리더, 리더의 어, 위치인 것 같이 그 다릅니다. 어떻게 다른가? 중심이 다르죠. 리더는 사람 중심하고 매니저는 시스템 업무 중심의 일들을 할 수 있고요. 역방향을 방향을 제시하고 동기를 한다면 매니저는 계획하고 조직으로 그다음에 통계를 내는 어떤 부분을 나갑니다. 영향적인 부분에서 시과 신뢰를 제시한다면 규칙에 따라 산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어떤 위치에 있을까요? 정말 진정한 그 어떤 조직의 리더의 위치에 있는가? 아니면 그냥 조직의 그, 어, 일꾼 매니저 역할을 하고 있는 모습인가? 저는 또한 생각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우리, 우리는 어, 어, 리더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말로 그럼 이런 속에서 여호수아는 어, 아까도 두려움에 있었어요. 왜 두려움? 정말로 진정한 리더였던 하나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좋은 이 앞에서 내가 너무 그 모습을 내줬어요. 그 앞에서 누구냐면 바로 모세죠. 음. 모세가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그 일들 너무나 잘했어요. 그렇다면 모세의 리더는 어땠을까요? 모세는 영적으로 또 도덕적으로 전략적으로 너무나 멋있는 어, 본이 되는데요. 한번 그 모세의 리더십도 한번 봅시다. 리더십 비전을 제시한 사람이었어요. 다시피 출애굽을 통해 어, 이스라엘 백성 해방시켰는데 거기만 했으면 매니저였어요. 그러나 끝난 것이 하나님의 약속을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얘기하죠. 내가 너를 이끌어낸 건 만 시키는 게 아니라 나 약속 가나안 땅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는 하나님의 비전도 하나님의 약속도 함께 했다라는 것입니다. 모세의 리더 인내와 희생을 하였습니다. 그 생활을 지내면서도 백성도 불평하였습니다. 그러나 불평을 인내로 참고 또 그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하려고 하지만 그 모세는 하나님한테 기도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감싸는 모습을 볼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또 모든 문을 하나님과 관계에서 이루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세의 리더는 또 법서를 세웠습니다. 십계명의 십계명과 율법을 세워나가면서 백성들이 이 땅에 살아가는 도덕적인 삶도 이야기하면서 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올, 올, 어, 돌아올 수 있는 길들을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선한 모습을 보입니다. 모세는 어떻게 보면 자기의 모든 의를 알 수가 있어요. 그 모든 것은 하나님한테 따라는 거죠. 이 모든 것들이 있었던 것은 순종하는 리더십이었습니다. 바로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순종했습니다. 그 삶의 시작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런 리더십의 모습을 줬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어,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야 됩니다. 이런 모습 속에서 있었고 그런 삶을 통해 어, 이끌었는데 그 다음에 진 여호수아는 이 모세의 뒤를 보니까 너무나 두려워 잡힐 수밖에 없었다고요. 왜냐하면 모세의 그 리더십은요, 다 대단해요. 그 수많은 그 사람들이 모세를 잘 따르 함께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호수아는 어떻게 보면 그 장군이었어요. 모세에서 모세가 하는 것을 따랐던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리더가 된다라는 게 너무 두렵겠죠. 그러니까 오늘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이렇게 부르십니다. 여호수아 일 장 이 절인데요. 우리 권사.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지금 하나님께서는 하고 있는 여호수아를 부르십니다. 여호수아야, 걱정하지 마. 나는 너에게 똑같은 비전을 줄 거야. 모세에게 준 것처럼 내가 너한테 죽었으니 줄 거니까 거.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부르심을 받아 여호수아 떨고 있죠.
떨고 있어요. 우리가 그, 그 일 장의 표현에서 나와 있지는 않지만 정말 떨고 있어요. 하나님 또 여호수아에게 이야기하세요. 일 장 오 절입니다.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라. 아멘.
엄청 떨고 있는 여호수아한테 지금 하나님께서는 걱정하지 마. 내가 너를 불렀어. 내가 너를 선택했으니 나는 너를 버리지 않을 거야. 그러니 내 말대로 딱 움직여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고 담대하라. 너는 그들의 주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릴 땅을 이 백성에 차지하리니. 그래서 일 장 육 절에 부르고 내가 함께하지만 이제 너가 해야 될 일이 있어. 뭐냐? 강하고 담대하라는 것이요. 그래서 여기서 강하고 담대하라는 것은 히브리어로 하자크, 그다음에 아스라는 단어를 씁니다. 강하다는 것은 마음 강하게 잡아가는 거고요. 담대하다 용기를 가라는 것이. 그리고 좀 더 깊게 보면 강한 하자크는 손에 힘을 줘라는 것이죠. 그다음에 우리가 여러분 알다시피 처음에 떨 때 어디에 서거나 어떤 행사를 할 때 앞에 설 때 어떻게 이렇게 바들바들 떨림을 우리가 느끼죠. 그리고 담대한 그런 설세 어떻게 무릎이 몸이 저린다 표현할 정도로 온몸은 떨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지금 상황에서 하나님이 얘기하냐, 강하라, 담대하라. 네 마음을 붙잡고 두 마음을 주고 용기를 갖고 한 발 한 발 지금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두려움에 보이는 어떻게 보면 우리 삶 마찬가지죠. 인생에 있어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매일 평온한 살아가는 아니죠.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고 또 새로운 일을 할 때 어려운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건 강하고 담대하라. 나만 믿고 가라. 내가 너를 그 일을 시켰다. 내가 너에게 그 일을 주었고 내가 너를 그 자리에 보냈고 내가 너에게 그거를 하라고 했으니 걱정하지 말고 가. 내가 너와 함께 할 거라 하고 지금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새로운 어떤 사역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지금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듯이 우리 독일 우리 사업본부가 우리 큰 일들을 해나가고 있죠. 정말 생, 제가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너무나 어려운 일들이에요. 그 큰 재정과 그걸 또 운영해야 되는 여러 가지 어떤 일들 속에서. 근데 우리는 갈 수 있죠. 왜냐? 하나님이 주신 거라면, 그 말씀이 하나님이 우리한테 허락하셨다면 우리는 마음을 강하게 붙잡고 용기 내어 한 발 한 발 걸어 나간다면 하나님께서 그 땅을 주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강한 마음으로 용기 있게 걸어가지만 또 한 가지 하기를 바라십니다. 바로 여호수아서 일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김현정 권사님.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가지만 우리가 또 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바로 율법을 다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율법은 우리가 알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아침 저녁으로 봐야 된다. 저는 이거를 그냥 우리가 어떠한 일로서 보는 게 아니라 정말 좋은 사람과 대화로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좋은 사람과 만나서 대화하는 그 기분으로, 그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그거예요. 야, 명재야, 나 너랑 매일 아침, 매일 저녁, 아니 매일 순간순간 나 너랑 대화하고 싶어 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이 세상을 살면서 너무나 하나님을 멀리, 아니 잊고 살 때가 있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 때문에, 내가 하고 있는 사역 때문에 하나님의 관계보다 이 사역이 바빠서, 내가 하는 일들이 바빠서 하나님을 멀리 잊고 살 때가 있죠. 그러나 말 뭐냐? 나 너랑 대화하고 싶어. 시간 있니? 라고 물어보시는 거. 우리가 힘들면 어려울수록 또 바쁠수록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뭐냐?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 그러기 위해서는 말씀을 봐야 된다는 것이죠. 말씀을 보고 기도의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는 강하고 담대하라. 그러면서 너 나랑 대화하자라는 거. 네 상황이 지금 어렵지? 힘들지? 뭐가 없어 보이지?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 근데 나 너랑 대화하고 싶어. 지금 그 얘기하고 계시는 거죠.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바로 형통하리라는 거예요. 형통하리라. 형통하리라는 것을 제가 사전으로 찾아보니까 모든 것이 잘 된다라는 것이. 근데 정말로 우리에게 이게 기독교에서 말하는 그 내용일까요? 의미, 형통하리라. 말씀, 하나님의 말씀과 대화 잘 된다?
기독교에서 여호수아서 이 일 장 칠 절에서 팔 절에서 말하는 형통일까요? 근데 요거를 제가 요렇게 한번 봤어요. 영어 성경으로 보니까 똑같은 내용인데 영어 성경으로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놨습니다. 형통하리라는 것을. 근데 형통하리라는 걸 빨간색으로 표시하니까 successful인 거예요. 다시 해서 이거를 한국말로 다시 번역하면 성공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간다면 그것이 성공했다는 거예요. 다시 해서 하나님과 관계하는 것이 성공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만사 형통, 다시 해서 모든 것이 잘 되는 것이 형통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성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럼 이 땅을 살아가는데 성공의 삶을 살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있는 자리에서 성공의 삶을 살길 바라겠습니다. 모든 일이 잘 돼서 내가 생각했던 대로 이루어지는 그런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과 관계하고 살아가는 그 성공의 삶을 살아가길 바랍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계시는 거예요. 나 너와 함께 할 거야. 두려워 마. 모세와 모세의 삶을 나 너와 함께 할 거야. 근데 그렇게 함께 하지 야 여호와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려워도 되고 힘들어도 되고 그럴수록 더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우리들의 삶. 기쁠 때, 즐거울 때, 행복할 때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성공적인 삶. 삶을 살아가는 WCDF 성도님들 바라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받은 여호수아는요, 여호수아는요, 십 절에 하나님의 말 따라 백성들에게 우리 아, 일, 십 절에서 십 절 말씀이
이에 여호수아가 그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진중에 두루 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하시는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니라 하라.
아멘. 네. 이제 여호수아는, 여호수아는요, 하나님의 그 위로를 받고 백성들에게 향합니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하죠. 지금 모세가 죽었어. 근데 하나님이 나를 선택했는데 하나님이 나한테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다시 비전을 제시했어. 근데 너네 어떡할래? 라는 거예요. 근데 오랜 세월 시간 동안 죄송합니다. 광야에 있던 자들이 그리고 그 위대한 모세 리더 안에서 있던 백성들이 아마 어쩌면 의문을 가질 수도 있겠죠. 아무리 여호수아라고 할지라도 아니 모세처럼 할 수 있을까? 저 여호수아가 모세 리더를 능가할 수 있을까? 아니 똑같이라도 할 수 있을까? 이런 의문점을 가질 수가 있다라는 것들이죠. 모든 백성이 리더가 이제 여호수아가 되죠. 와, 환영합니다. 우리는 당신을 믿어요. 이런 것이 아니라 그러면 너무나 좋겠죠. 근데 실상 우리들은 어떠세요? 우리는 어떠세요? 어떤 바뀌었을 때 정말 저 앞에 있던 선배들을 선배처럼 잘할 수 있을까? 아무 문제 없이 해결할 수 있을까? 라는 것들이죠. 고민할 수밖에 없죠. 백성들도. 의문, 아니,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 가운데 여호수아는 담대한 마음으로 백성에게 나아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이 나한테 말씀하셨으니까 너네들 나 따를 거니? 하는 것. 어쩌면 여호수아는 어쩌면 백성들의 이 마음을 돌리는 게 더 두려웠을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또 백성들에게 향해서 말하고 또 그 리더의 자리에 있는 게 힘들, 힘들었던 것을 알아요. 왜냐하면 이 백성들이 광야에서 어떻게 했는지도 봤잖아요. 그 불평불만을 그 수많은 불, 이야기들을 들어야 되는데 얼마나 두렵겠어요. 우리 여기서 사업하시는 우리 이영우 장로님. 직원, 직원들의 그 불평을 매일 듣는다면 얼마나 그거 짜증나겠어요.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근데도 그 리더의 자리에 내가 계속 있어요. 거기에 내가 들어가는 걸 봐요. 얼마나 힘드실까요? 감사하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다면 그 자리가 얼마나 자리 스트레스를 받겠어요. 아마 여호수아, 여호수아는 그걸 알 수도 있죠. 모세에게 했던, 백성들이 모세에게 했던 그 모든 것들을 아니까 얼마나 두렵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위로를 받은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다시 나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이제 내가 이렇게 갈 거야. 너네들 어떡할래? 그러니 백성들이 이야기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었던 여호수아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읽고 마무리를 할 건데요. 우리 김현정 권사님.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아멘.
백성들이 이제 여호수아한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조건이 있었어요. 백성들이. 어떤 조건이냐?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셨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이 말은 뭐냐면 그거예요. 여호수아, 우리는 모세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걸 봤어요. 그리고 그가 하나님과 관계가 어떤지 알아요. 당신도 하나님과 관계를 잘 해주세요. 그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세요라고 얘기하는. 당신의 우리의 리더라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 사세요. 하나님의 말씀에 들으려고 노력하세요. 그러면 우리는 당신의 말을 따를 것입니다. 라는 것이죠. 그러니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과 관계하여 나가세요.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리더에 있는 사람들 되게 외롭다는 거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 외로움을 사람한테 풀지 말고 지금 백성들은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그 나아가세요. 바라보고 하나님 관계 속에 가세요. 모세의 맞듯이 모세도 관계 그 모세를 해나 순종 인하여서 그 이스라엘 이끌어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백성들은 것이죠. 아무리 불평불만을 할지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고 있는 것, 모두 하나님과 함께 따라는 것. 그렇기 때문에 이 백성들은 여호수아한테 얘기하는 게 뭐냐면 너가 당신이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우리는 기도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당신의 말을 그대로 따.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당신을 선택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당신의 말을 따를 것입니다. 그러니 이 앞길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라도 어떠한 일들이 나타날지라도 당신은 강하게 마음 먹고 담대하게 용기 내어 걸어가세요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여호수아는 두 번째로 백성들에게도 위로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두려움에 떨고 있던 여호수아, 어려움에 있던 여호수아, 그 자리, 리더의 자리, 힘들고 어렵고 외로운 그 싸움에서 헤쳐나갈 수밖에 없는 그 자리를 하나님이 위로하시고 또 백성들이 위로함으로 인하여서 여호수아는 그 길을 한 발 한 발 걸어 나아갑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로 신앙생활 어렵고 힘들고 고통 속에 있을지라도 우리 마음에 생길지라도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에 따라 순종하면서 한 발 한 발 걸어 나아갈 수 있는, 성공하는 삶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WCDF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말씀 생각하시면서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고 하나님과 관계하면서 이 내가 이 땅을 살아가는 게 두렵고 힘들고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내가 살아가겠습니다. 한 발 한 발 가겠습니다. 순종하는 삶으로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우리가 말씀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